비켜.
저리 가.
비키라고. 내가 먼저 탈 거야. 내가 먼저 왔거든.
아니야, 내가 먼저 왔거든.
비켜. 내가 힘이 더 세니까 내가 먼저 탈 거야.
싫어, 내가 먼저 탈 거야. 너 자꾸 그러면 선생님한테 이를 거야. <laughs> 선생님, 서준이가요.
야, 내가 먼저 왔으니까 내가 먼저 타는 게 맞잖아. 왜 선생님한테 이러는데? 비켜.
저리 가.
비키라고.
서준이랑 예인이랑 싸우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싸울 때가 있죠. 친구들과 싸우거나 거짓말하면 나타나는 친구가 오늘 우리 유치원에 온답니다. 로봇 친구인데 이름이 뽀록이래요. 누구든 거짓말하면 뽀록 난다고 뽀록이라네요. 뽀록이 앞에서 거짓말하면 뽀록이가 마법을 부리는데 과연 어떤 마법을 부릴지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볼까요?
서준아, 어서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직 아무도 안 왔나요? 야호! 오늘은 내가 1등이다.
정말 서준이가 1등이네. 오늘 새 친구가 왔는데 서준이가 제일 먼저 만나겠네.
새 친구가 왔다고요?
응, 오늘 우리 유치원에 로봇 친구가 새로 왔어.
로봇 친구가 왔다고요? 어떤 친구예요? 어디 있어요? 진달래 반에 있나요? 개나리 반에 있나요? 로봇 친구라니, 거기다 내가 제일 처음 만나는 거라니. 우와, 신난다.
아휴, 숨 넘어가겠다. 개나리 반에 있어. 뛰지 마. 넘어질라.
서준이는 로봇 친구와 빨리 친해지고 싶은가 봐요. 청백이도 로봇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같이 놀고 무거운 것도 번쩍번쩍 들어주는 그런 친구요. 우리 친구들도 로봇 친구가 있으면 좋겠죠? 그럼 이제 개나리반 교실에 있는 로봇 친구를 만나볼까요?
친구야, 어서와. 뽀록뽀록 배롱배롱 삐리리리.
야호! 내가 1등이다. 헤이, 로봇 친구, 안녕? 나는 서준이야. 박서준. 넌 이름이 뭐야?
난 뽀록이야. 뽀록뽀록 배롱배롱 삐리리리.
뭐? 뽀록이라고? 로봇 친구가 올 거라고 해서 일찍 왔는데. 내가 1등인 줄 알았는데 서준이가 먼저 왔네. 치, 내가 로봇 친구와 제일 먼저 인사하고 싶었는데.
서준이가 예인이보다 먼저 왔다. 뽀록뽀록 배롱배롱 삐리리리. 서준이가 1등이다. 뽀록뽀록 배롱배롱 삐리리리.
맞아, 맞아. 내가 먼저 왔어. 내가 1등이지롱. 넌 2등이야. 넌 날 이길 수가 없어.
나 놀이터 가서 놀 거야.
며칠 전에도 미끄럼틀을 먼저 타겠다고 싸웠었는데 이번에도 서준이와 예인이가 싸우네요. 서준이와 예인이는 뽀록이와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요? 놀이터에서 무슨 놀이를 하면서 친해질까요? 친구들, 우리 같이 놀이터로 나가볼까요?
뽀록아, 넌 무슨 놀이 좋아해? 나랑도 같이 놀자.
안 돼. 내가 1등이었으니까 뽀록이는 나랑 먼저 놀 거야. 넌 무조건 내 다음이야.
치사해. 나는 주말에 엄마 아빠랑 놀이공원에 가서 바이킹도 타고 회전 목마도 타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엄청 신나게 놀았다. 넌 바이킹도 못 타봤지? 메롱.
나도 놀러 갔었거든. 난 주말에 엄마 아빠랑 제주도 갔었다. 거기서 진짜 말도 타고 엄청 신나게 놀았어. 회전목마는 시시해. 진짜 말 타는 게 훨씬 재밌어.
너 바이킹 못 타봤지?
넌 말 타본 적 없잖아.
바이킹도 못 타봤으면서 잘난 척은?
아니거든. 바이킹 타본 적 있거든.
얘들아, 싸우지 마. 나는 말도 타본 적 없고 바이킹도 못 타봤어. 그럼 나랑 안 놀 거야. 그런데 얘들아, 잠깐만. 뽀록뽀록 배롱배롱 빼롱빼롱 삐리삐리삐.
뽀록아, 멈춰! 함부로 마법 주문을 외우면 안 돼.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뽀록뽀록 배롱배롱 빼롱빼롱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이다. 진실의 바람아 불어라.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뽀록뽀록 배롱배롱 빼롱빼롱 진실의 바람아 불어라.
어지러워. 회오리 바람이야.
예인아, 너도 어서 배롱나무를 잡아. 뽀록아, 갑자기 왜 그래? 놀이터가 빙글빙글 도네. 어? 어지러워.
나무가 부러질 것 같아. 뽀록아, 너 무슨 마법을 부린 거야? 그만해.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뽀록뽀록 배롱배롱 빼롱빼롱 거짓말 거짓말이야. 진실의 바람아 불어라.
선생님, 뽀록이의 마법 주문을 멈춰주세요.
어머머, 이를 어째? 큰일 났네.
뽀록이는 멈추고 싶지만 멈출 수가 없다. 배롱나무에 거짓말 탐지기가 있다. 거짓말 신호가 온다. 뽀록뽀록 배롱배롱 빼롱빼롱 누군가 거짓말을 했다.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거짓말한 사람 누구냐? 진실을 말해야 마법 주문이 멈춘다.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뽀록아, 뽀록아, 제발 멈춰. 나 사실은 주말에 제주도도 안 갔고 말도 안 탔어. 전부 다 거짓말이야. 미안해.
어, 얘들아, 놀이터에 물이 차오르고 있어. 얼른 교실로 가자.
아직 누군가 더 거짓말한 사람이 있다. 진실을 말해야 마법 주문이 멈춘다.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나도 사실은 엄마 아빠랑 놀이공원에 안 갔어. 서준이가 1등으로 온 게 심술나서 그래서 거짓말한 거야. 정말 정말 미안해.
휴, 비바람이 멈췄어. 야호!
모두 원래대로 돌아왔어.
뽀록뽀록 배롱배롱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거짓말하면 안 돼요. 거짓말하는 건 나빠요. 배롱나무에 거짓말 탐지기가 있어요. 거짓말하면 배롱나무가 나한테 알려줘요. 삐리삐리.
다행이야. 이제 모두 교실로 들어가자.
예인이와 서준이가 둘 다 거짓말을 했었네요. 친구들도 이제 알겠지만 뽀록이는 거짓말 탐지 로봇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 거짓말을 하면 금방 뽀록 나서 뽀록이가 마법을 걸어요. 아까 봤죠? 무서운 회오리 태풍이 온다고요.
서준아, 예인아, 아까 엄청 무서웠지?
네, 너무너무 어지럽고 무서웠어요.
호호, 우리 서준이와 예인이가 거짓말 때문에 아주 혼이 났구나.
이제 거짓말 같은 건 하지 않을래요. 자꾸 거짓말하면 세상이 회오리 바람처럼 빙글빙글 돌 것 같아요.
그래, 호호. 우리 이제 간식 먹으러 갈까? 오늘 간식은 회오리 감자야. 맛있겠지?
네? 회오리요? 안 돼요. 말만 들어도 어지러워요.
응? 안 먹을 거야? 너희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인데. 싫으면 선생님이 다 먹는다.
감자라고요? 우와, 맛있겠다. 저 먹을래요.
저도요.
선생님, 저도 회오리 건전지 충전할래요. 마법을 썼더니 배가 고파요.
회오리 태풍에 혼이 난 서준이랑 예인이는 회오리라는 말에 깜짝 놀랐네요. 아마 앞으로는 거짓말을 안 하겠죠? 친구들도 거짓말 안 할 거죠? 거짓말하면 뽀록이가 마법 주문을 외울 거예요. 뽀록뽀록, 배롱배롱, 빼롱빼롱, 삐리리리. 청백이가 외우는 주문은 효과가 없으니 걱정하지 말아요. 친구들, 배롱나무 옆에 지나갈 때는 특히 조심하세요. 배롱나무에는 거짓말 탐지기가 있으니까요.